네, 오늘은 캡처원의 스마트 조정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 새로운 스마트 조정 툴은 음, 예를 들어서 여러분께서 그 웨딩 스냅 또는 기업의 행사촬영 이런 그러니까 스냅 위주의 촬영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포토그래퍼가 많은 장소를 직접 이동하면서 이렇게 뭐 노출이 다르다든지 장소가 바뀌면은 막 색온도 같은 것도 확 달라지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에 이 스마트 조정을 통해서 이 기능을 활용하면 사진의 일관성을 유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색온도라든지 화이트 밸런스나 노출을, 그러니까 내가 한 장을 잡아놓고 그거에 맞춰서 다른 사진들이 같은 느낌으로 통일을 시키기 위해서 보정 시간을 단축하기 위한 기능입니다. 예전에 그러니까 복사 적용 기능은 내가 색온도라든지 노출을 맞추면은 이거를 복사를 눌러서 여기다가 적용을 하면 그 절대값이 적용이 되니까 오히려 막 노출이 오버가 되는 경우도 있었죠. 이거는 근데 그거와는 좀 다르게 말 그대로 스마트하게 맞춰주는 겁니다. 그래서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실행을 해볼게요. 적당한 사진을 하나 select를 합니다. 그래서 사진을 하나 select를 해서 먼저 색온도를 맞춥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대로 뭐 또는 요 마법봉을 눌러서 내가 원하는 대로 약간 이제 조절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노출을, 노출을 맞춰줍니다. 적당하게. 그래서 이 사진이 만약에 마음에 든다. 조금 빨간 것 같으면 약간 파랗게. 그래서 내가 색온도 맞춘 게 이게 마음에 들었다. 그러면 이 사진을 참조로 만든 기준으로 저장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준값으로 저장을 누르면 지금 맞춘 사진이 뜨고 나머지 사진 Command A를 눌러줍니다. 여기에 이 전체에 있는 사진을 다 일괄 적용하다 적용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지금 이 사진 볼까요? 지금 어두운 사진이 하나 있고 밝은 사진이 하나 있는데 이런 식으로 거의 이것과 유사한 톤으로 이렇게 맞춰주는 겁니다. 만약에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만약에 지금 이 사진을 내가 좀 밝게 하고 색온도를 좀 파랗게 해볼까요? 좀 파랗게 했어요. 실제, 실제 그렇게 되는지 봅시다. 자, 그래서 이거를 참조로 저장을 눌렀고 다시 Command A를 눌러서 나머지 사진이 파란 기운에 밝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적용을 누릅니다. 이런 식으로 톤이 거의 비슷하게, 이 사진 지금 노출 부족이었지 않습니까? 완전히 완전 부족이었던 사진이 이런 식으로 원래, 원래 사진은 이런 식으로 부족이었죠. 자, 그래서 스마트 조정 기능을 이용하면은 한 장의 기준 사진을 갖고 나머지 사진의 화이트 밸런스, 내가 노출만 하고 싶으면 노출만 체크하면 됩니다. 화이트 밸런스, 화이트 밸런스만 체크하시면 되고요. 자, 오늘은 스마트 조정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